예, 시황맨의 주식이야기 오늘의 시황방송 유튜브 버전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뭐 우리 증시는 열리지 않았지만 아시아 증시는 열렸잖아요. 뭐 내용들을 좀 보면 뭐 대체로 이제 무난했습니다. 그러니까 초반에 그 미증시가 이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었기 때문에 뭐 좋은 흐름으로 출발했다. 뭐 나라들마다 좀 다르긴 했습니다만은 아주 뭐 좋은 조건으로 출발했던 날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제 장중에 각각의 어떤 개별적인 이슈들이 반영이 되면서 대체로 좀 무난하게 움직이는, 뭐 일본이라든가 홍콩 증시는 제법 큰 폭으로 올라갔고 그 외의 국가들도 대체로 좀 괜찮은 그런 흐름을 보였거든요. 그래서 미증시보다 자체적인 어떤 재료들을 더 이제 반영을 하면서 이제 괜찮은 흐름을 보인 하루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특히 이제 각국 증시를 끌어올렸던 요인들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총리가 자본이득 관련해서 세금을 부과하겠다 이런 어떤 발언을 했다가 이제 시-, 금융시장이 좀 흔들린 적이 있었잖아요. 변화 줄 생각 없다. 그러니까 그 발언을 좀 걷어들였죠. 그러니까 중국 같은 경우는 배달 앱에 대해서 이제 또 대규모 과징금 부과 뭐 이런 거 이제 이슈도 있었고, 또 인민은행장이 또 이제 핀테크 규제 뭐 이런 것들 또 이슈가 있었잖아요. 근데 핀테크 규제에 대해서는 그렇게 세게 하지는 않을 것 같다. 그래서 이제 중국의 그 기업들에 대한 규제가 좀 속도 조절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런 어떤 해석이 나왔고, 홍콩 같은 경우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배달앱 업체에 대한 어떤 벌금이 이제, 이제 냈는데, 벌금이 결정이 됐는데 우려했던 것보다 상당히 소액으로 결정이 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됐거든요. 소액이라기보다 이제 우려했던 것보다는 규모가 상당히 적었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근데 우리가 종합해서 보면 정책이 좀 유연해지는 건가? 지금 경제라든가 에너지 가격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공급망 문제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자칫 경기 둔화로 갈 수도 있다, 이런 걱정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이제 각국의 오늘의 일과 이제 조금 발언들이라든가 이런 것들 종합해 보면 정책의 유연성을 이제 발휘하기 시작하나 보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동안의 주식시장이 이제 밀리고 떨어지는 과정에서 일부 요인은 정책적인 어떤 변수들이 좀 발목을 잡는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좀 완화가 되면 이게 이제 미국도 저럴 수도 있는 거고, 이제 각국에서 이제 뭐 대놓고 부양책은 아니더라도 좀 문제가 됐던 정책을 좀 속도 조절하는 그런 식의 어떤 태도가 나올 수도 있어서 요 흐름을 한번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짜리인지 이후에 계속 이어지는지 요건 좀 점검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반면에 이제 좀 부담스러운 건 이제 잠시 후에 한번 또 보겠습니다만 이제 에너지 가격이 오늘 다시 올랐습니다. 국제유가 올라갔고 천연가스 가격도 올라갔거든요. 근데 반면에 이제, 이제 떨어질 거다 이런 주장도 일부긴 하지만 제기가 됐어요. 다수의 주장은 연말과 내년도까지 계속 올라갈 거야 이런 주장이 있는 반면에 일부에서는 아니다. 그러니까 사 분기에 속도 조절되고 내년도부터는 떨어지기 시작할 거다. 그러니까 미국 당장 원유만 해도 미국 재고 증가하는 조짐이 좀 있어서 어쩌면 당장 이제 좀 올라가는 속도가 둔해질 수도 있어, 이런 주장도 일부 제기는 했거든요. 나왔거든요. 근데 어쨌든 오늘 당장은 에너지 가격이 올라가서 이게 이제 또 내일 우리 증시 어떤 형태가 될지, 오늘 밤 미국 주식시장 돌아갈 때는 어떤 형태가 될지 요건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환율, 요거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오늘 달러 위안 환율이 하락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원달러 환율이 이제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환율이 이제 떨어지게 되면서 이것도 이제 좀 주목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환율이 내려간 이유, 위안화 환율이 이제 빠지게 된 이유가 이제 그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협상 관련해서 좀 긍정적인 메시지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이렇게 돼서 위안화 환율, 제가 이거 좀 잘못한 것 같아요. 하여튼 위안화 환율이 이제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거든요. 근데 만약에 미국과 중국이 마-, 어, 무역 전쟁에서 좀 벗어, 벗어나는 그런 어떤 움직임이 나온다면 우리 증시에 제법, 제법 어떤 영향을 끼칠 수 있는 호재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원달러 환율이 좀 올라가다가 좀 주춤거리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었는데 이게 이제 내일에도 그대로 적용이 된다라면 우리나라가 좀 조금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이슈가 될 수도 있어서 요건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부정적인 거는 이제 골드만삭스에서 미국의 성장 전망치를 하향 조정한 거. 그러니까 코로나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길게 가서 소비 회복 속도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더디다. 그래서 이제 미국의 성장 전망치를 올해와 내년 거를 이제 각각 하향하는, 예, 그런 움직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오늘 주식시장을 좀 요약해 볼 수 있는 그런 사안이었고요. 근데 그 중에 이제 주요 증시 중에서 이제 홍콩 증시를 제가 이제 가지고 와봤는데 이게 일봉 차트 보시면 이렇게 저점에서 슬슬 좀 올라가는 듯한, 예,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헝다 문제라든가 기업 규제 때문에 가장 심각한 타격을 받았던 게 이제 홍콩이었는데 최근에 이제 차트를 보시다시피 좀, 좀 벗어나나? 이제 여기 쌍바닥 만들고 올라가나? 그러니까 이런 어떤 느낌을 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올라가게 돼서 이거 항생지수인데요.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올라가서 한 이만 오천오백 이상만 넘어가게 되면 이제 하나의 어떤 악재를 반영하던 흐름에서는 좀 벗어났다, 이런 식으로 또 해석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홍콩 증시의 움직임, 이게 또 우리 증시에 영향을 주는 재료들이 좀 있다 보니까 좀 살펴볼 필요는 있는 것 같고요. 근데 그리고 아까 제가 이제 위안화 환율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위안화 환율이 하락하고 있죠. 이게 한때 작년에 뭐 이게 달러당 칠 위안 넘어가네 마네 막 그래가지고 이제 위안화 환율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한동안 또 걱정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지금은 그때에 비하면은 최근 한 달 이내 가장 낮은 수준으로 빠졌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하고는 좀 다르게 움직이죠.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은 지금 막 천이백 원 거의 육박해가지고 계속 올라가는 그런 추세인데, 오늘 위안화가 한 달 이내 거의 최저 수준으로 빠졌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원달러 환율도 보면, 우리는 이제 휴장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미국 시장, 그러니까 미국 전자 그 시장 돌아갈 때 이제 원달러 환율도 같이 이렇게 변화가 생기잖아요. 근데 지난주에 이제 주말에 천백구십육 원 막 이렇게까지 올라갔다가 그 이상까지 올라갔다가 또 조금 더 빠져서 이제 밀려 내려갔다가 지금 천구백구십사 원. 그러니까 지난주 우리 금요일 종가 수준까지는 다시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만약에 위안화 환율이 더 빠져버려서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면, 만약에 이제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미국, 왜냐하면 저 환율 빠지는 게 이제 웬만하면 뭐 중국 따로 우리나라 따로 움직일 수도 있겠지만 빠지는 요인이 그러니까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갈등이 좀 완화되는 분위기 때문에 빠지는 거다. 이렇게 해석이 되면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도 빠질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 흐름이 좀 만들어지, 이게 외국인 수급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거라서 환율 동향을 좀 주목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위안화 따로 우리나라 따로 아니냐 이런 어떤 의견들이 좀 더 많긴 한데, 이제 움직이는 요인에 따라서는 또 그런 얘기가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내일 우리나라 환율이 지난 주말보다 더 빠지는 형태로 가는지 외국인 수급하고 연결될 수 있어서 요것도 좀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반면에 이제 부담스러운 거는 그 에너지 가격, 지금 이게 국제유가 더블유티아이인데 차트 보면 뭐 계속 올라가는 거죠. 예, 이게 뭐 차, 이렇게 추세 상승의 어떤 전형적인 모습을 보이는 막 그런 느낌이 드는 차트잖아요. 그다음에 천연가스 가격이 최근 들어서 좀 이제 푸틴의 발언 이후에 좀 주춤거리긴 했었는데 오늘 다시 이제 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좀 나왔고, 그래서 에너지 가격이 올라가면 아무래도 이제 물가 부담이 되고, 물가 부담되면 금리를 올려야 될 거고, 금리 올라가면 또 기업들이 자금 조달하는 비용이 이래저래 이제 이자도 내야 되고, 에너지 가격이 올라가니까 또 기업 운영할 때도 돈이 더 들어가게 되고, 기업 실적이 경기가 좋아서 뭐 소비가 엄청나게 늘어서 이제 금리 물가 올라가는 건 상관이 없는데, 이런 형태로 올라가는 거는 특정한 사업을 하는, 에너지 관련된 사업을 하는 기업들 이외에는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요 상황이 오늘 미증시 돌아갈 때 여기서 이제 좀 꺾여주는지 여부, 요거 이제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게 자꾸 금리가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 올라간 것 때문에 투자자들이 좀 안 그래도 걱정을 좀 하고 있거든요. 근데 금리가 내려가기 위해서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부담을 좀 줄여줘야 되니까 이제 조금 여기선 속도 조절이 좀 필요하다라고 봐야죠. 근데 조금 이제 좀 변화가 생긴 건 뭐냐면, 그러니까 구리 가격이 슬슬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구리가 예를 들어서 뭐 공급 부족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움직이는 거일 수도 있겠지만, 이게 보시다시피 다른 에너지 가격하고 좀 다르게 움직였잖아요, 구리가. 왜냐하면 이건 중국의 경기, 예, 그 글로벌 소비 뭐 이런 것들을 상징하는 거거든요. 구리는 자동차, 전자제품 뭐 하여튼 안 들어가는 데가 없다 보니까, 인프라 투자라든가 안 들어가는 데가 없다 보니까 구리 수요가 늘어나면 경기가 좋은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해석을 하거든요. 근데 그동안에는 구리가 좀 찌글찌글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 뭐 지금도 엄밀하게 보면 그냥 박스권이죠. 뭐 근데 최근에 약간 좀 변화되는 건가? 올라가고 조정 보이고 올라가고 올라갔다가 올라간 폭의 절반 누르고 다시 올라가고, 이게 조금씩 지그재그가 되면 추세적으로 올라가나 보다, 이렇게 이제 또 언젠가는 판단할 수도 있게 되잖아요. 그래서 구리가 강세를 보일 때 우리나라 증시가 또 강세를 보이는 그런 특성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구리 가격이 어떻게 지금 당장은 뭐 경기에 대한 걱정이 있어서 구리 가격이 추세로 올라갈 거다 이렇게 이제 믿는 이제 투자자들이 별로 이제 많지 않긴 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요거는 뭐 계속해서 좀 하나의 어떤 시장 반전의 실마리가 될 수도 있으니까 예, 계속해서 좀 체크를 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미국 어닝 시즌 시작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미국 오늘 저녁에 당장 뭐 미국 기업들에 대한 실적 이야기가 많이 나올 텐데, 이거는 뭐냐면 분기별로 그러니까 미국 기업들의 실적 전망치 또는 실적 보여지는 실적, 그리고 그 오른쪽에 있는 거는 이제 전망치가 되겠죠. 그러니까 전년 대비 증가폭, 그러니까 이익의 증가폭을 얘기하는 건데, 뭐 지난 분기 같은 경우는 뭐 구십육 퍼센트나 이제 급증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삼 분기에 예상되는 게 한 삼십 퍼센트, 이십구 점 육이니까 사 분기에는 이십이 점 이 퍼센트. 그러니까 작년도 대비 계속해서 보면 이 분기가 피크였고 실적 전망치가 계속 줄어드는 그런 형태가 되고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줄어든다 하더라도 전년 대비는 올라가는 건데, 이제 올해 당장 일 분기에 오십 퍼센트, 이 분기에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증가를 해버렸으니까 그 내년도에는 되게 미미하게 되는 거 아니냐. 기껏 해봐야 뭐 한 자릿수 오 퍼센트 안쪽으로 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또 생각하는 투자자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뒤집어주는 재료가 과연 나와줄 거냐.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러니까 미국 기업들은 이게 고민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미국 주식시장에서는 이익 증가폭이 둔화되고 있다라면 주식시장도 올라갈 수 있는 명분이 좀 줄어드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보면 이게 순이익 전망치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순이익 전망치인데 이게 이제 좀 전망치가 조금씩 좀 떨어지는 그러니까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디까지나 전망치이기 때문에 이게 또 상향 조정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상향 조정되기 위해서는 코로나 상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안정되는지 여부, 예, 그리고 지금의 어떤 에너지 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진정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국제유가 천연가스 가격의 안정 여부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상당히 좀 중요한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 중에 하나 좀 다행스러운 건 지금 코로나 확진자 수, 우리나라 확진자 수거든요. 근데 오늘 연휴라서 이 수치가 이제 어떻게 됐는지는 좀 봐야겠는데 천오백 명 이하까지 떨어졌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어, 이번 주 목요일이 진짜 중요한 수치긴 한데, 만약에 목요일 날 나오는 수치가 이천 명 한참 아래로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다음 주 정도 됐을 때 제가 막 주말인가요? 언제 방송에서 한 천오백 명 전후까지 나오게 되면 시장이 뭔가 좀 기대를 갖게 되는 그런 형태가 될 것이고, 니-, 늘어나 버리면 위드 코로나는 힘들구나라고 해서 또 실망하게 되고, 이게 이제 되게 중요한 변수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또 하나는 외국인들이 여기에 연동되는 외국인들이 있기 때문에 코로나 확진자가 줄어들게 되면 일부 외국인들은 또 반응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 흐름이 추세냐, 일시적인 검사 이제가 줄어서 그렇게 되는 거냐, 요거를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그 내일 나오는 수치보다는 그 수요일, 목요일 날 나오는 수치가 어떻게 되는지 일단 꺾여진 것 같긴 해요. 예, 정점은 나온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요 흐름이 이제 어떻게 전개가 되는지, 또 더군다나 백신 접종률이 올라가 있는 상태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종합해서 우리 시장에서 영향을 줄 수 있는 중요한 사안들을 정리를 해보면, 당장은 이제 인플레이션, 오늘 이제, 이제 미증시에서 돌아갈 때 에너지 가격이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뭐 팔십 달러 이제 넘어간 상태에 더블유티아이가 이제 그 근처에서 좀 버벅거리다가 좀 눌려주는 게 제일 좋은 그림이긴 한데, 어쨌든 거기에 대한 걱정이 있고, 반면에 조금 전에 봤던 코로나 추이가 안정됐다라는 거 두 가지가 충돌하거든요. 근데 오늘 아시아 증시 같은 경우는 나쁜 뉴스, 좋은 뉴스 중에서 나쁜 쪽보다는 조금 좋은 쪽의 증시가 반응을 했어요. 그동안에는 재료가 있어도 좋은 거는 자꾸 안 쳐다보고 나쁜 것 쪽으로 자꾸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약간 이제 그런 움직임이 있어서 우리 증시가 과연 그렇게 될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요거 좀 봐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환율이 천이백 원 언저리까지 왔잖아요. 어쨌든 예, 천백구십오 원 전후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천이백 원이 고점이 될 것이냐, 그래서 이제 맞고 떨어질 거냐, 아니면 이제 돌파해서 천이백 원 훌쩍 넘어가면서 이제 시장이 한바탕 좀 패닉으로 가는 그런 형태가 나올 거냐. 이게 이제 위안화에서는 오늘 긍정적인 신호가 나오긴 했는데, 이게 이제 뭐 위안화는 어디까지나 지들 사정이긴 하죠. 근데 어쨌든 우리 시장에서도 그런 움직임이 나오는지 원달러 환율 굉장히 중요한 어떤 변수로서 내일 좀 봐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외국인들이 매도를, 그러니까 사 일로 보면 피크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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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형태로까지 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휴장 지나가고 이제 내일 정도 이제 화-, 화요일 증시에서는 대부분의 증시가 이제 개장 상태로 넘어가게 되니까, 그럼 뭐 이제 과연 어떻게 외국인들이 올 거냐. 이 에너지 가격을 생각을 해보면 이제 좀 불안해서 당장 매수하기는 쉽지 않다 이렇게 될 수도 있겠고, 코로나 추이에 대한 어떤 반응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면 좀 외국인들이 또 움직일 법도 하거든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제일 베스트한 건 당연히 순매수고, 최소한 천억 원 이하로 매도를 해준다라면 시장이 좀 버틸 수 있는 힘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외국인들의 매도가 좀 진정이 되는지, 뭐 당연히 이건 뭐 누구나 생각해도 당연한 거죠. 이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업종이에요. 업종. 지금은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그 에너지 가격 올라갈 때 유리한 종목군들, 또 금리가 올라갈 때 유리한 종목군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거는 주식시장 또 경제 전체로 본다라면 좋은 환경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경기라든가 수출하고 관련된 기업들의 주가가 강세를 보이는 게 우리 시장에 좋거든요. 그래서 뭐 아이티나 자동차나 뭐 철강화학이라든가 뭐 이런 종목군들이 한 두 개 정도 이상 조합을 만들어서 올라가야 제일 좋아서 그런 구도가 만들어지는지 이걸 좀 잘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보면 이게 이제 TSMC 주가거든요. 근데 TSMC 주가도 보면 그렇게 실적이 잘 나간다라고 얘기하는데도 얘도 빠져요. 박스권이에요, 박스권. 예, 월-, 영-, 월봉으로 보면 완전 박스권으로 옆으로 쭉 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정점론에 대한 어떤 부담이 전, 뭐 국가들별로 보면 다 있어요. 예, 하다못해 저렇게 잘 나간다라는 티에스엠씨조차도 지금 저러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쪽을 볼 거냐, 삼성전자 실적 발표 이후에 그래도 뭐 보여진 실적 대비 너무 과하게 반응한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서 움직여지고, 나아가서는 이제 코로나 상황이 좀 완화가 돼서 공급망이 좀 풀릴 거로 전망이 돼서 지금부터는 주가가 반응해야 돼, 뭐 이렇게 움직일 거냐, 이제 좀 아니면 삼성전자가 아니더라도 좀 경기라든가 수출하고 연결 지을 수 있는 종목들이 움직이느냐, 이게 지금 되게 중요한 어떤 포인트로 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이제 뭐 오늘은 이제 우리 증시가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증시보다는 좀 아시아라든가 주요 지표 중심으로 설명을 드렸고요. 그 이후에 이제 또 내일 그 수-, 화요일장 이후에는 또 우리 증시하고 연결돼서 직접적으로 좀 살펴보면서 결론을 좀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또 하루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그리고 구독하기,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